일 학년이다 보니 좀 제가 그동안은 그 교육 활동 내용, 학습 내용에 치중해서 그걸 전달하기에 급급했다면 이번 일 학년 수업에서는 좀 흥미있게 아이들 눈높이에서 어, 좀 재미있게 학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수업을 디자인하고 싶고 아이들의 좀 더 필요를 또 알아차리는 그런 수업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 온라인 수업을 할 수 있는 그 툴들 있잖아요. 뭐 패들렛이라든지 네, 구글 클래스룸 뭐 이런 것들을 좀 잘 활용해서 그게 이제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했던 작품들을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패들렛으로 보여준다거나 해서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해주고 다양한 친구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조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전에는 그게 활발하게 되진 않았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적극적 잘 해보는 게 좀 목표입니다.
제가 사실 재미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아이들도 어, 워낙 발표하는 걸 좀 힘들어하고 어, 정적인 아이들이 많아서 어, 올 한 학기 동안 저나 아이들이나 좀 더 즐겁게, 네, 재미있게 수업을 하는 게, 해보는 게 도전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도움반 친구랑 그 친구와 함께 일반 학생들과 함께 세상 밖으로 나오는 수업을 좀 하고 싶어요. 변수가 매우 많을 테지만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그 친구의 모습들도 그냥 솔직하게 오픈시켜주고 다른 친구 엄마들과도 좀 더 소통하시고 더 가깝게 해드리고 싶은, 이 친구를 위해서는 좀 더 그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어, 사실 지금 마스크 끼고 일제식 수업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다들 그러시겠지만 어떻게 좀 수업에 대한 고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지금 사실 없이 그냥 하루하루 주어진 하루살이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올해는 어, 이렇게 교육과정을 짜면서 좀 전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어, 재밌게 아이들과, 저는 좀 이렇게 아이들과 야외 수업하고 뭔가 체험하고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어, 그러지 못해서 아이들이 좀 지겨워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어떻게 하면 좀 재밌고 아이들에게 의미 있는 수업을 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들이 저의 좀 고민이고, 네, 저의 이제 수업에 대한 도전 부분이기도 하고요.
가장 염려스럽게 생각했던 부분인 아이들이 자기의 의사를 조금 자유롭고 거침없이 표현하도록 하는데 한 학기 또는 어, 일 년 동안 그런 부분에 좀 중점을 둬서 아이들을 지도하고 싶고, 아이들이 스스로 이제 육 학년 최고 상위 학년에 되었던 만큼 자기 자신의 일들, 친구의 일들, 그리고 공동체의 문제에 관심을 갖고 어, 얘기 나누고 서로 의견을 모아가는 그런 연습들을 많이 하도록 지도할 생각입니다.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올해 그 좋은교사 어, 사무실에서 상근하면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교 있을 때보다는 상대적으로 이제 근무 시간을 조금 탄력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다른 지역 모임에 혹시 수업 나눔이나 수업 촬영이 필요하다 싶을 때 한번 조금 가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동안 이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수업코칭 연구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거의 이제 대전 지역의 모임을 어, 영상화해서 기록해 두는 쪽으로 조금 에너지를 많이 썼었는데요. 올해 어쨌든 좋은교사 상근하는 게 또 수업 코칭 다른 지역을 촬영하는데 또 잘 활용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이번 학기는 그냥 큰 생각이 사실 <laughs> 많이 없었는데 아이패드를 샀어요. 음악 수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로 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드는 것도 그렇고 또 음악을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여러 가지 아이패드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앱들도 많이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음, 보기만 했지 실제로는 해보지는 않았는데 조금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은 마음도 좀 있어서 이래저래 해서 아이패드를 샀는데 아이패드를 활용하는 수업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은데 기계와 익숙하지 않고 새로운 것에도 익숙하지 않아서 잘 될 수 있을지.
제가 좀 총괄평가를 잘 안 했었는데 올해는 게임을 접목해서 총괄평가를 단원마다 좀 풀게 해주고 싶고요. 또한은 비판적 사고를 좀 갖게 유도를 해서 아이들에게 다양한 시가, 시야를 좀 갖게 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어 지금 실제 학교에서 수업은 하고 있지 않지만 지금 섬기고 있는 교회에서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 또 우리 어 중고등학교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신앙적으로 이렇게 가르칠 때 어 이번 한 학기 동안 도전하고 싶은 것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아이들이 어떤 주일에서의 그런 신앙 교육뿐만 아니라 주중에서도 이것이 같이 연결되어서 주일과 주중에 이런 신앙 교육이 같이 연결된 그런 어, 삶에 더 깊이 다가가는 그런 어, 신앙 교육을 도전하고 싶습니다. 또 두 번째로 도전하고 싶은 것은 어, 아무래도 이제 주중에는 개인적으로 부모님과의 그런 신앙 교육이라면 어, 주일에는 특별히 다 같이 함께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어, 신앙적인 교육을 같이 하다 보니까 개인이 갖고 있는 그런 신앙뿐만이 아니라 공동체가 또 지향하는 그러한 신앙 교육을 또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바라는 것은 또 많은 곳들 이렇게 다니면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또 많은 걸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독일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독일어 실력도 잘 향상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행수연 모임을 통해 기대하는 것은 위로와 격려죠. 네. 제가 알아차리지 못했고 제가 느끼지 못했던 것들도 봐주실 수 있으니까 또 우리 행수연 선생님들의 따뜻한 격려와 그리고 존재만으로도 감사한 우리 공동체이기 때문에 어, 그냥 만나는 것 자체가 좋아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또 삶과 수업을 나눌 수 있는 그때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행수연 옛날에 했는데 이제 출산과 육아를 하면서 한 오, 육 년? 네, 쉰 것 같아요. 어, 많이 그리웠고 수업에 대해서 이제 뭔가 성찰이나 통찰 없이 그냥 계속 되는 대로 달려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업을 조금 더 넓게 보고 다른 선생님들의 수업을 통해서 또 수업의 고민을 나누면서 어, 같이 성장하고 싶고 또 제 수업 안에 틀에 갇혀있던 것들을 벗어나서 다양한 교과나 그런 학년 뭐 이런 교과와 학년을 만나면서 통찰이 조금 넓어지고 제 수업이 좀 더 풍성해지고 가능하다면 또 다른 선생님에게 도움이 되는 네, 그런 <laughs> 조직의 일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한 단어로 기대와 의지? <laughs> 사실 작년에 이제 그 활동가 모임 시작하면서 사실 제가 뭔가 도움을 드리기보다는 사실 받은 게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어, 올해도 어, 제가 행수연 모임을 통해서 선생님들의 어떤 삶 속에 녹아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저도 몸소 느끼면서, 그리고 선생님들이 이렇게 해주시는 환대를 통해서 어, 제 마음에 좀 더 큰 평안과 어, 여유를 좀 가지게 됐으면 좋겠어요.
저의 마음적인 그런 에너지나 이런 것들이 공동체 선생님들과 함께 하면서 다양한 아이들을 그런 바라보는 저의 시선들이 작년보다 재작년보다 점점 더 성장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말 행수연은 저한테 참 저의 교사로서의 정말 롱런할 수 있는 정말 소중한 존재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올해는 제가 받았던 그런 은혜들 우리 선생님들한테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같이 나누고 좀 같이 이렇게 힐링하고 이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행수연이 아닌 저에게 기대합니다. 어, 줌으로 한다고 줌 하는 게 좀 쑥스럽기도 하고 해서 많이 참여를 못했잖아요, 작년에 제가. 그래서 올해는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제 수업도 찍어서 우리 행수연 선생님들하고 나누면서 조금은 올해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열심히 행수연에 참여하는 정진경 되겠습니다.
일단 행수연에 온 자체가 너무 좋고요. 행수연에서 가끔은 좀 소소하지만 재미있는 이벤트, 해서 서로가 재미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행수연을 통해서 또 제가 한국에서의 교사의 삶을 또 다시 어, 시작할 때 어, 다시 새로운 힘을 얻고 새로운 마음을 어, 얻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선생님들 <laughs> 어, 수업 공, 공개하고 모든 선생님들 수업 나눔 하는 거를 우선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수업을 못하기 때문에 다른 선생님들 수업 많이 직접 좀 보고 어, 느끼는 그런 시간으로 조금 사용하려고 합니다.
서로를 더 이해하고 지지하고 격려해 줄 수 있도록 올해는 좀 꾸준히 열심히 잘 참석할 수 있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성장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서로의 아픔과 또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는 그런 함께 성장해가는 그런 행수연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모임에 참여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서로의 그 은밀한 수업의 영역을 같이 영상으로 또 잘 담아서 그것을 또 함께 나누며 더 깊이 또 연결된 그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또 기대하게 됩니다. 특별히 제가 아직 휴직 중이기 때문에 어, 선생님들의 어떤 요청이 있을 때 선생님들의 실제 그 수업하시는 현장에 가서 그것을 영상으로 또 잘 담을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또 기대하고 있고요. 그렇게 됐을 때 선생님들이 어, 수업을 계속 해 나갈 수 있는 새 힘을 이곳에서 공급받고 서로 이렇게 공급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어, 기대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함께 어, 이렇게 수업을 나누다 보면 각자 각자의 그 유니크한 모습들을 더 발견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또 각자 가지고 있는 그 유니크한 고민들을 어, 그것을 같이 해결해 나가는 것을 또 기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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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천혜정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임의 인터뷰 끝.